24시간 밤낮 없이 우리는 인터넷 없는 그런 생활 상상할 수도 없죠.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동엽 씨 그렇지 않습니까? 되게 많이 했죠.
얼마 전에도 인터넷에 문제가 한번 생겼을 때 아무 일도 못했습니다.
그렇죠.
진짜 뭐 통신도 못하지만 뭐 시켜 먹는 것도 못하고 우리 일상생활이 완전 마비되는 고통을 느꼈거든요.
그런 기회는 다 네.
심장이자 저 일부다 이런 생각을 하고 싶네요.
조금 뭐 과한 부분이 있지만 맞습니다. <laughs> 그럼 단장님 위해서 질문.
네.
그럼 인터넷은 누구 겁니까? 누가 소유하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원래 인간의 근본적인, 아주 원초적인 욕구라고 할 수 있는 서로 연결의 욕구에 기반하고 있는 인터넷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처음에는 국방성 프로젝트로 시작됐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를 만든 기술자들이 이거를 특정 정부나 특정 기득권이나 어떤 세력에게 이거를 맡긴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인터넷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네.
표준을 연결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만들어가는 게 인터넷입니다. 인터넷은 미국 것도 아니고 한국 것도 아니고 또 어떤 특정 종교 세력의 것도 아닙니다.
네.
실제 이제 인터넷을 이렇게 상상을 해보시면 전 세계에 걸쳐져 있는 거미줄과 같은 망이 있습니다.
네.
그 망은 사업자들이 우리나라로 예를 들면 SKT, LGU 플러스, 뭐 KT 이런 ISP들이 네트워크를 깔고 또 글로벌한 업체에서 바다 밑에 해저 케이블도 깔고 위성도 띄우고 그래서 서로 그 연결을 더 확장해 가는 과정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실제 사업자들이 네트워크를 깔고 또 전문가들이 표준을 만들고 또 그 표준 중에 하나가 주소 자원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하신 도메인 이름이나 IP 주소나 이런 걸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전문가 그룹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네. 누구의 것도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오.
다 같이 지구를, 그러니까 같이 누리는 거죠.
네.
지구를 향유할 뿐이고 지구의 일부이지 인류 문화의 일부이지 누구 것이 아닌 것과 마찬가지로 그 최초의 그런 철학을 세우고 그 철학을 계속 유지함으로써 이런 어떤 또 새로운 자산이, 인류의 자산이 생긴 걸로 생각이 됩니다.